프라시아전기 오픈부터 쿠폰 계속 보내드렸습니다. 후원기간 연장 부탁드리고요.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셔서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앞으로 나온 모든 쿠폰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오늘은 일 주년 기념 사전 예약과 일 주년 쇼케이스 때 공개될 히든 보상 내용 예측과 신규 클래스 태양감시자, 신규 지역 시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주년 기념 쇼케이스가 삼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생중계로 시작이 되고요. 일 주년 사전 예약은 삼월 십삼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사전 예약 시 얻을 수 있는 건 영광의 솜늘보 소환권, 일 주년 희귀 탈 것이고 뭐 컬렉션을 달성을 해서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겠죠. 오백만 골드, 태증 백 개, 부증 이십 개, 희침주 다섯 개, 영약 지원 상자, 그리고 나눔 쿠폰 두 개, 일 주년 출석 마스터키. 자, 이거를 삼월 이십칠일 점검 후에 순차적으로 문자로 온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일 주년 출석 마스터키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게 있어야 일 주년 출석 이벤트, 여기서 나오는 일 주년 히든 보상, 그리고 여러가지 각종 보상들을 얻어갈 수가 있으니 꼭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되겠죠. 혹시나 사전 예약을 못하신 분들이라면 다른 분들이 나눠줄 수 있는 이 나눔 쿠폰에서 이 모든 사전 보상들을, 어, 전부 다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일 주년 출석의 히든 보상 같은 경우 예상을 한번 해보자면 장비 복구권 쿠폰이나 뭐 영웅 아키론 선택 상자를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영키 같은 경우에는 어, 리뉴얼 한번 됐죠, 캠페인이. 거기에서 풀고 있긴 한데 확률이 낮은 것 같더라고요. 저번 주에 제가 본캐, 부캐 포함 다섯 캐릭 영보를 스물세 번이나 잡았는데 영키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뭐 아직 없는 분들도 꽤 있으니 영웅 아키론 한번 줄 수 있다고, 어, 생각도 하고요. 만일 장비 복구권이면 일 주년 쇼케이스 전까지는 이력기간을 채워야 됩니다. 그때까지, 어, 이력기간을 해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무기는 십일 강 가다가 터졌으면, 어, 십 강 무기 복구가 되겠죠. 예전 쇼케이스에서는, 어, 이 장비 복구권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주는 시점을 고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시점이 지금이 적절한 시기인가 아닌가 싶은데 과연 나올지는 모릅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대체 장비 없이 지르는 건, 어, 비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더블유피 형상 탈 것 같은 경우에는 연성 이력 기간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이번에도 오픈부터 해줘서 복귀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전설, 신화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성 시도 횟수가 사 회 이상만 되면 됩니다. 연성 버튼 있죠? 그거 네 번만 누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일에 내가 기둥이 두 개 세워져 있고 연금석 개수가 두 개다. 그러면 그것도 네 개죠. 아니면 나는 연성을 시도를 했는데 네 번 다 기둥이 다 세워져 가지고 됐다. 그것도 네 번 시도한 거니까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에 오픈되는 챌린지 더블유피 쿠폰이라고 있습니다. 과연 일 주년 출석으로 주는 더블유피 쿠폰처럼 누구나 쉽게 두 장 더 얻어갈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여기 보시면 연성 이력 기간을 공지를 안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챌린지 더블유피 쿠폰은 삼월 이십칠일 공지를 통해 상세 안내 예정입니다. 이 공지를 안 한 거 보니 기간을 다시 설정을 해서 연성 이력 몇 회 쌓는 사람만 두 장 더 가져가는 방식인지 나와야 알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후자 쪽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이번 쇼케이스에서는 삼월 이십칠일 에피소드 사 격동하는 태양 업데이트에서 나오는 신규 클래스 태양감시자와 본투에 생길 새로운 신규 지역 시길, 그의 다양한 업데이트 운영 방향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번 삼 개월 전, 어, 쇼케이스에서 약간 공개를 했었죠. 신규 클래스 태양감시자는 샤카라는 무기를 사용하고 원거리 클래스지만 근거리 공격도 약간 섞여 있고, 그래서 이 주문각인사보다는 사거리가 길고 향사수보다는 사거리가 짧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뭐 전투 액션이 빠르고 경쾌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클래스 체인지는 지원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신캐가 나오는데 신규 서버 얘기가 없는 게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십육 일 쇼케이스에서 뭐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나중에 공지를 할 수도 있겠죠. 신규 서버 말고도 이 boosting 서버라고 해서 히트투처럼 나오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boosting 서버에서 한참 빠르게 키우고 본 서버로 복귀하는, 어, 그런 boosting 서버도 나름 괜찮게 히트투에서 잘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푸전도 boosting 서버 나왔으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신규 지역 시길은 시길 내부의 거대한 지역이라고 하고 요새가 한 개예요. 근데 영지가 뭐 작은 게 아니고 대신 기본 영지의 세 배 정도 크기라고 합니다. 그럼 세 개의 크기 정도의 영지에서 세금을 얻는다 생각을 하면 확실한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사냥터도 그만큼 세 배, 봉인터도 세 배라고 합니다. 몇 레벨 사냥터부터 될지 예상을 해보면 크론은 육십오부터 시작인데 시길은 최소 칠십부터 되지 않을까 싶고요. 뭐 크론보다 경험치도 훨씬 더 주겠죠.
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레벨을 많이 올렸으니까 시길은 칠십사, 칠십육 사냥터가 뭐 좀 더 크게 넓게 설정이 될 것 같고, 크론은 이제 네 개 영지였는데 여긴 기본 영지 세 배라고 해도 뭐 크론보단 약간, 어, 작을 것 같고요. 어, 확실한 정보는 십육 일 일 주년 기념 쇼케이스에서 어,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